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3절. 하나님에 관한 지식은 영적 생활을 해나가는데 절대 필요합니다. 그것이 영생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서 얻는 지적인 지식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당신을 영혼에게 알리시는 살아있고 체험적인 지식입니다. 추운 겨울에 햇살이 인간의 몸을 따뜻하게 해 주듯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은 생명을 주는 거룩함과 사랑의 햇살을 당신을 기다리는 마음에 비추어 주십니다. 하나님에 관한 참 지식이 발휘하는 생명의 능력을 우리가 체험하지 못하고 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당신을 우리에게 나타내실 충분한 시간을 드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할지 충분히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도 정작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다리면서 그분이 당신을 나타내시도록 하는 것임을 망각합니다. 로렌스 수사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그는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강렬한 소원이 있었는데 그 소원을 풀기 위해서 수도원에 들어갔습니다. 선배 수사들이 그에게 기도서를 건네주면서 기도할 때 사용하라고 했으나 그는 그것을 치워버렸습니다. 만약 내 기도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을 내가 알지 못하면 그따위 것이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자신에게 나타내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 크고 거룩하신 분의 임재를 충분히 느끼기 위해서 오랫동안 침묵을 지키며 하나님을 앙모했습니다. 이러한 생활을 계속하던 끝에 뚜렷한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항상 살면서 하나님이 늘 곁에 계시면서 힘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아침마다 떠오르는 태양이 하루 종일 빛을 보장하듯이 하나님을 기다리며 자신을 드리는 조용한 시간은 온종일 하나님의 곁에 계시면서 힘을 주신다는 보증이 됩니다. 우리가 할 일은 과연 태양이 우리 영혼에 떠올랐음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매일 떠오르는 태양이 선포하는 큰 교훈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추운 겨울날 태양이 우리를 비추어 온 몸을 따뜻하게 해 주듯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사랑과 전능하신 능력으로 여러분 안에서 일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생명과 빛과 기쁨과 힘으로써 당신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영혼에게 당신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